생각보다 어려운 문제가 많아. 그거는 비교하는 것이 상당히 어려운 문제거든.
표현법에 대한 거를 문제를 내면 서술상의 특징은 대화를 이용해서 인물들의 심리를 드러낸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전형적인 케이스에서 이제 바뀌어버린 거지. 여러분들이 이 문제에서는 신경 쓰셔야 될 거. 왜 보기를 안 읽느냐 이거야.
이야기하면서 설계하는 과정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아. 너가 조금 이번에 좀 문제가 됐던 거는 어떤 상황 설정이 안 되면은 일단 패스했다가 왔어야지. 안 풀리더라도. 그러면 단 전체 문제를 풀 시간이 없어져 버린. 그런 마지막 문제를 제대로 읽을 시간이 없지. 맞아요. 그리고 아예 손을 못 대는 거야, 너 지금. 풀이 구성은 너는 아주 좋았어, 지금. 뭐야, 가조건에서. 자, 약간 배각이 들어가긴 하는데 여기다 뭘 구할 수 있어?
이 글의 중심 소재가 뭐죠? 가십, 오케이. 가십이에요. 여러분이 문제를 푸셨어요. 당연히 답의 근거는 어디서 찾으셔야 돼요?
6번, 6번부터 시작하는 그 paragraph.
맞아요. 예.
진행할 때 괜찮아? 크게 불편함 없어?
문학은 보통은 순서대로 있는 대로.
아, 그냥 앞에서부터? 혹시 짧은 작품들이 더 편하면 현대시나 고전시가를 먼저 치고 고전소설이나 현대소설로 스텝 밟으면 좋은데.
언니 어떻게 풀었어?
나? 아니 A1-B1이 1마 5잖아? 근데 만약 이게 마이너스 5면 여기 넓이 공식 쓰고 이렇게 되는 거 하고 여기 알파 플러스 2.
A, B 사이에 있는, 그지? 유전자형 A, B만 표현형으로 따로 빼시면 되는 거라고. 그러면 세 가지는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
메디컬 PT의 장점은 다수의 학생들이랑 수업할 때랑 다르게 더욱더 자신의 약점 또는 남들에 비해서 부족한 나의 무언가를 더 정확하게 깨달을 수 있고, 이거를 바로 그 시간 선생님한테 아무 부담 없이 물어보고 그거에 대한 답변을 듣고, 이 메디컬 PT를 통해서 저는 실제로 실력이 많이 오르고 있음을 느꼈기 때문에 다른 수업에 비해서 확실히 차별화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메디컬 PT를 한마디로 하자면 비상구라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인 수업에서는 모두가 같이 듣기 때문에 일단 똑같은 수업을 듣고 똑같은 방식으로 공부하는데 그 과정에 있어서 갈피를 못 잡는 학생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PT는 1대1 또는 소규모로 하기 때문에 질문도 할 수 있고 자기가 부족한 부분이 뭔지 어떤 공부의 방향성을 더 잡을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메디컬 PT의 장점은 비슷한 수준의 학생들을 모아서 소수로 따로 진행하기 때문에 기존 수업과는 다르게 밀도 있는 수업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메디컬 PT는 한마디로 주치의입니다. 왜냐하면 개인 맞춤으로 약한 부분을 주치의처럼 치료해주기 때문입니다. 약한 과목이나 좀 더 잡고 갔으면 하는 과목들에 담당 선생님들께서 이제 배정되시는데 주기적으로 하는 메디컬 PT를 상으로 저보다 더 제 부족한 부분을 알아주시고 하니까 질문을 할 때도 더 이해가 잘 되게 설명해 주시고, 그리고 과목 상담뿐만 아니라 멘탈 케어, 그리고 교재 추천, 학습 시간 관리까지 해주시니까 이래서 메디컬 PT 하는구나 싶었어요.